똑같이 월급 삼백만 원 받고 시작했는데 이십 년 뒤에 한 명은 아파트 두 채에 금융자산 오억이고 한 명은 여전히 월세 살면서 마이너스 통장 돌려막기 합니다. 둘 다 열심히 살았어요. 둘 다 아껴 쓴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결과는 왜 이렇게 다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부자가 된 사람은 알고 있고 가난한 사람은 모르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가난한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비웃고 조롱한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신기한 공통점이 있어요. 자기가 믿는 원칙을 말하면 주변에서 전부 비웃었대요. 그게 되겠냐? 현실을 모르네. 헛소리하지 마. 이런 반응들이요. 근데 바로 그 비웃음을 받는 지점에서 인생이 갈립니다. 조롱당한 그 원칙을 이 악물고 끝까지 붙잡은 사람만 부자가 됐거든요. 오늘은 가난한 사람은 평생 모르고 부자는 목숨처럼 지키는 돈의 원칙들을 적나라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주변에 사업하는 분 계시면 유심히 관찰해 보세요. 돈 잘 버는 사장님들 중에 의외로 쪼잔하다는 소리 듣는 분들이 많습니다. 회식 자리에서는 시원하게 쏘면서 정작 복사용지 한 장에는 유난히 예민하고 사무실 에어컨 온도 일 도 가지고 직원들한테 잔소리하는 분들 있잖아요. 직원들은 속으로 이러죠. 돈이 얼마나 많은데 저런 푼돈 가지고 왜 저래? 근데 바로 그게 그 사장님이 돈을 번 이유입니다. 작은 비용에 까탈스러운 게 아니라 작은 비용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차이를 몸으로 아는 거예요. 사업을 하면 기업 가치라는 개념이 있는데 보통 일 년 순이익에 일정한 배수를 곱해서 계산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피이알이라고 하죠. 이 배수가 십 배라고 가정해 볼게요. 월 지출이 십만 원 줄어들면 연간으로는 백이십만 원 절감이고 이게 기업 가치로 환산되면 천이백만 원 상승이에요. 반대로 월 십만 원씩 새는 돈을 방치하면 기업 가치 천이백만 원이 공중으로 증발하는 겁니다. 사장님들이 자판기 커피 한 잔 가격에 목숨 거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눈앞에 푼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그 돈이 만들어낼 미래 가치를 보는 거죠. 이 원리가 개인 재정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매일 사먹는 커피 한 잔 오천 원이라고 해볼게요. 일 년이면 대략 백팔십만 원이 되는데 이걸 연 팔 퍼센트 수익률로 삼십 년 동안 복리로 굴리면 얼마가 될까요? 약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커피 한 잔 참은 대가치고는 상당히 큰 금액이죠. 여기서 가난한 사람들 반응이 딱 나와요. 천삼백만 원으로 뭐하냐? 인생이 바뀌냐? 그냥 마시면서 즐기자. 근데 잠깐요. 이거 커피 하나만 계산한 거예요. 자동차 유지비에서 조금 아끼고 옷값에서 조금 줄이고 배달 대신 집밥 해먹고 이렇게 여러 군데서 작은 돈을 모으면 금액이 몇 배로 불어납니다.
거기에 복리 효과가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쌓이면 나중에 진짜 억 단위 차이가 벌어지는 거예요. 부자들이 작은 돈에 집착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돈이 긴 시간을 만나면 어떤 괴물이 되는지를 실제로 경험해봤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작은 돈을 무시하는 또 다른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조급한 사람들이에요. 연 팔 퍼센트 수익률 이야기를 꺼내면 가난한 사람들은 콧방귀를 팝니다. 팔 퍼센트로 언제 부자 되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는 벌어야지. 한 방이 있어야 인생 역전이지. 이런 마인드로 레버리지 투자에 뛰어들고 코인에 전재산 넣고 빚내서 주식 사죠. 근데 역대 최고의 투자자라 불리는 워런 버핏. 이 사람 평생 평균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세요? 오십팔 년 동안 연평균 약 이십 퍼센트입니다. 세계에서 투자를 잘한다는 전설이 고작 이십 퍼센트예요. 그런데 이 이십 퍼센트를 오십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고 유지한 게 이 사람을 세계 최고 부자 반열에 올려놓은 겁니다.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저자가 날카롭게 지적하는 대목이 있어요. 버핏의 성공을 투자 센스로만 해석하면 핵심을 완전히 놓친다는 거예요. 진짜 비밀은 이 사람이 칠십오 년 가까이 한결같이 투자를 계속해왔다는 시간의 힘이라는 겁니다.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높은 수익률 올리는 건 운 좋으면 누구나 해요. 근데 그걸 수십 년 동안 무너지지 않고 유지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실력이 필요하고 원칙이 필요하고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필요하죠. 부자들은 작은 수익률을 절대 비웃지 않습니다. 본인도 직접 투자를 해봤으니까 연 이십 퍼센트가 얼마나 어려운 숫자인지 알거든요. 그리고 작은 수익률을 오래 유지하는 게 진짜 핵심이라는 걸 뼈아프게 깨달은 거예요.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한 자릿수 수익률 보면 그거 벌어서 뭐하냐고 코웃음 칩니다. 그러고는 대박을 노리다가 원금을 통째로 날리죠. 정리하면 이겁니다. 부자는 고정비로 새어나가는 작은 돈이 쌓이면 미래 자산이 무너진다는 걸 뼛속까지 알고 있어요. 동시에 작은 수익률이라도 오래 지속하면 상상 이상의 부가 만들어진다는 것도 체감하고 있죠. 가난한 사람은 월 몇천 원 더 나가는 거 가지고 뭘 그러냐 하고 수익률 한 자릿수는 시간 낭비라고 무시합니다. 이 사고방식의 차이가 십 년에서 이십 년 뒤에 완전히 다른 자산 규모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다음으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가 또 있습니다. 바로 기회비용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예요. 부자들은 모든 선택 뒤에 보이지 않는 비용이 숨어 있다는 걸 항상 계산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기회비용이라는 개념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여행 가는데 경비가 오백만 원 든다고 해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행 비용은 오백만 원이죠. 근데 실제 비용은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오백만 원을 다시 벌려면 일해야 하는 시간이 있고 여행 가 있는 동안 벌지 못하는 돈이 있고 그 돈을 투자했으면 생겼을 수익까지 다 합치면 진짜 비용은 훨씬 커지거든요. 오백만 원으로 주식이나 부동산에 넣었으면 몇 년 뒤에 얼마가 됐을지, 복리로 얼마나 불었을지 이런 게 전부 기회비용입니다. 여행 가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경험과 휴식, 영감의 가치도 당연히 존재하죠. 핵심은 부자들은 이 기회비용을 계산한 뒤에 그래도 여행에서 얻는 게 더 크다 싶으면 그때 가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오백만 원만 계산합니다. 숨어있는 비용은 생각조차 안 하죠. 기회비용 개념이 없으면 나타나는 전형적인 행동 패턴이 있어요. 물건 조금 싸게 사려고 몇 시간씩 줄 서는 겁니다. 마트에서 타임 세일 한다고 식료품 코너에 줄이 길게 늘어선 거 보신 적 있죠? 백 그램당 백 원에서 이백 원 정도 깎아주는데 사람들이 삼십 분씩 서서 기다려요. 할인받는 금액만 보면 이득 같잖아요. 근데 거기 줄 서 있는 시간의 가치는 계산 안 하는 거예요. 레버리지라는 책에 시간당 소득을 계산하는 공식이 나오는데요. 일주일에 버는 돈을 일주일에 일하는 시간으로 나누면 됩니다. 월급 사백만 원 받는 사람이 주 오십 시간 일한다고 치면 일주일에 약 백만 원 버는 거고 시간당 가치는 이만 원이에요. 이 사람이 할인받으려고 삼십 분 줄 서면 이미 만 원어치 시간을, 시간을 쓴 겁니다. 할인 금액이 만 원도 안 되면 그건 손해보는 장사예요. 삼천 원 아끼려고 만 원짜리 시간을 버린 거죠. 온라인 쇼핑할 때도 똑같습니다. 천 원 더 싸게 사려고 온갖 쇼핑몰 뒤지면서 한 시간 쓰는 사람들 있잖아요. 본인 시간당 가치가 이만 원이면 천 원 아끼려다 만 구천 원 날린 거예요. 할인이나 가격 비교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기회 비용을 따져봤을 때 할인받는 게 진짜 이득인지 판단하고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기회 비용이 가장 치명적으로 작용하는 영역이 또 있어요. 바로 고민하는 시간입니다. 성공한 사람들 보면 의사결정 속도가 확실히 빨라요. 뭔가 결정할 때 며칠씩 끙끙대지 않습니다. 왜냐면 고민하는 시간 자체가 기회비용이라는 걸 정확히 알거든요. 사장학개론에서 김승호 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결정의 방향보다 속도가 돋보인다고요. 옳고 그름을 한참 따지지 않는데요. 대부분의 망설임은 심사숙고라는 그럴듯한 말로 포장되어 있는데 막상 까보면 낭비된 시간의 잔해만 남아있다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뭐 하나 결정할 때마다 일주일씩 고민해요. 그 시간 동안 기회비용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건데 그걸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시간이 곧 돈이라는 말, 이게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뭔가를 적극적으로 할 때만 비용이 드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망설이기만 해도 기회비용은 발생합니다. 내가 결정을 미루는 일주일 동안 다른 사람은 이미 시작해서 일주일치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부자가 되고 싶으면 기회비용을 계산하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 지금 이 시간을 낭비하는 게 실제로 얼마짜리인지, 이 선택을 안 했을 때 놓치는 게 뭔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가격표만 보지 말고 숨어있는 기회비용까지 계산할 줄 아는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결정적으로 가르는 차이가 있어요. 목표를 세우는 방식입니다. 부자들은 주변에서 미쳤다고 할 정도로 큰 목표를 세우고 가난한 사람들은 현실적인 목표를 세웁니다. 억만장자 시크릿이라는 책에 이런 문장이 나와요. 성취의 규모는 생각의 크기에 따라 결정된다고요. 그래서 최대한 야심차게 큰 꿈을 꿔야 한다는 겁니다. 큰 인물이 되려면 크게 생각해야 할 뿐만 아니라 지금 수준에 만족하지 않아야 한대요. 부자들은 주변에서 비현실적이라고 비웃을 정도의 목표를 세웁니다. 가족들한테까지 한 소리 듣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비웃음에 아랑곳하지 않고 그 목표를 끝까지 붙잡습니다. 왜 그럴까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면 바뀌는 게 없기 때문이에요. 보도 셰퍼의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에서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처해 있는 현실을 바꾸려면 비현실적인 목표와 계획이 당연히 필요하지 않겠나. 현실적인 것만 고집하면 삶은 별로 달라지지 않는다고요. 호박을 유리병 속에 넣어서 키우면 호박이 유리병 크기만큼만 자란대요. 벼룩은 원래 자기 몸의 이백 배 높이를 뛸 수 있는데 십 센티미터짜리 컵 안에 가둬놓으면 나중에 컵 없이도 십 센티미터밖에 못 뛴다고 합니다. 한계를 정해버리면 그 한계 안에서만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현실이 불만족스러운데 현실적인 계획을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목표를 달성해도 여전히 불만족스러운 현실만 남습니다. 더 나아지고 싶어서 바뀌고 싶어서 목표를 세우는 건데 그걸 현실에 맞춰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죠. 가만히 뒀으면 호박은 한 손으로 못 들 정도로 크게 자랐을 거고 벼룩은 이백 배 높이를 뛰었을 겁니다. 스스로 한계를 정했기 때문에 그만큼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서는 안 되고 한계를 정하지 말고 큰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목표에 현실을 맞춰야지 현실에 목표를 맞추면 안 돼요. 지금 당장은 절대 이룰 수 없을 것 같아도 큰 목표를 세우고 이미 그 목표를 달성한 사람처럼 크게 행동할 때 진짜로 부자가 될 수 있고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많은 자기 개발서에서는 작은 목표를 세워서 성공 경험을 쌓아야 한다고 말하거든요. 방금은 무리한 목표를 세우라고 했는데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혼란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둘 다 맞아요. 큰 목표는 나침반입니다. 당장 눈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돌아가야 할지라도 결국 나침반이 가리키는 북쪽으로 향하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어 있어요. 작은 목표는 내비게이션이에요. 당장 앞에 길이 막혔을 때 어떻게 우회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거죠.
성공하려면 이 두 가지 목표가 전부 필요합니다. 궁극적으로는 나침반을 보고 큰 방향을 잡되 중간중간 발걸음은 내비게이션을 보고 현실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무리한 목표를 세우세요. 목적지를 확실하게 정하세요. 성공한 사람들은 말도 안 된다는 소리 들을 정도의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비웃는 사람들의 말을 무시한 사람들입니다. 방향을 확실히 정하고 거기까지 가는 과정은 현실적인 계획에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간 게 그들을 부자로 만든 법칙이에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부자들은 항상 가난한 사람들한테 비웃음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비웃음을 감수하면서 결국 부를 이뤄낸 사람들이죠. 작은 돈을 소중히 여기세요. 푼돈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요. 기회비용을 계산하세요. 눈에 안 보이는 비용까지 따져보세요. 그리고 원대한 목표를 세우세요. 비웃음 당할 정도로 큰 꿈을 꾸세요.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전부 성공과 경제적 자유를 갈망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 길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넘어질 때도 많을 거고 비웃음을 살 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누군가 여러분을 비웃을 때 이걸 기억하세요. 남들이 비웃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여러분이 부자가 될 거라는 사실을요. 오늘도 한 걸음 더 성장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